지금 사무실에서 나왔습니다. Drive to Burger King Danville, New Jersey라고 말하자 지금 테슬라는 내비게이션이 운전을 시작하고 저도 자율주행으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인사를 안 했네요. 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사무실에서 나와 집으로 가는 중에 저녁을 버거킹에서 햄버거로 대신하기로 하고 지금 집 근처 버거킹으로 자율주행하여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차장에 도착 후에 자율주행으로 주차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슬라를 운전하면서 자율주행 시대를 저는 서서히 몸으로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조금 아쉬운 것은 이제는 자연 언어로 차에게 명령을 하면 자동으로 알아듣고 할 수 있는 단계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렇게 빠르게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술적인 면에서 여러 가지 제약이 있겠지만 지금 상당 부분 간단한 것들을 얼마든지 자연 언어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수준에 이루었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서서히 하이웨이를 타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운전 실력은 누가 보아도 눈에 띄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두 갈래 길을 만나는데 이곳에서 좌측으로 돌아 급한 코너링을 하면 하이웨이를 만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코너링도 낮은 속도가 아닌 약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아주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테슬라는 하이웨이에 접어들었습니다. 이곳을 합류하기가 그렇게 쉬운 구간이 절대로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차는 하이웨이를 타려고 하고 끝차선을 달려오던 차도 양보 없이 달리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합류 지점을 만나게 되면 오던 차량이 먼저 차선을 이 차선으로 양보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항상 합류를 할 때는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제 완전히 밤이 어두워져서 주위에는 자동차 불빛만이 아름다운 자태로 뽐내고 있습니다. 이런 야간에도 시속 백칠 킬로미터 이상 실질적인 도로에서 이렇게 주행하는 차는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하이웨이에서의 주행은 실질적으로 더 이상의 개선이 전혀 필요 없을 만큼 정말로 완벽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사 구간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도로의 폭도 정상 도로보다 좁고 차량들의 간격도 좁지만 전혀 개의치 않고 도로 정중앙을 맞추어 달리고 있습니다. 테슬라를 자율주행으로 하고 다닌다고 알고 있는 지인들이 만날 때마다 하는 말이 한결같이 위험하지 않느냐입니다. 그러면 인간이 실수해서 덤벼들어 사고를 유발하는 것이 더 무섭다고 응답합니다.
테슬라가 어닝 이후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시장이 대선 이후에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동안 정부에서는 경기가 좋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너무 많은 돈을 시장에 풀었고 아직 인플레이션도 잡지 못하고 오히려 상승하는 지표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의 신청 건수가 오히려 감소하고 있으니 이것은 미국 고용시장이 아직도 매우 건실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금리를 내려야 하는 연준으로서는 매우 난감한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것은 이자율을 내릴 수도 안 내릴 수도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누가 대통령이 되냐는 엄청난 시장의 충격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 투자자들에게는 당연히 트럼프가 되는 것이 좋겠지요. 일론 머스크가 너무 깊이 현실 정치에 뛰어들어가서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운명 공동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테슬라는 공사구간을 빠져나와 고속도로를 약 백칠 킬로미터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자율주행을 셋업할 때 제한 속도로 맞추어 놓았고 가감도 영 퍼센트로 해놓았기 때문에 육십오 마일 정속으로 달립니다. 자율주행 오토 스피드로 맞추면 속력을 내야 할 것 같다고 에프에스디가 생각하면 약 십 퍼센트 정도 더 속도를 높여 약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저는 너무 높은 속도를 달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오토 스피드를 꺼놓았습니다. 그래서 하이웨이를 달리다 보면 모든 차들이 저의 차를 추월해서 달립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렇게 서둘러서 갈 필요가 없으니까요. 테슬라 투자자들은 지금 얼마든지 주가가 상승한 것에 대해 즐거움을 표출하셔도 됩니다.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다른 주식들은 다 오르는데 테슬라만 오히려 내려가는 안타까운 시간을 이제 보상받고 즐길 시간입니다. 그러나 주식 투자에서 너무 먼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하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번에 테슬라의 큰언니라고 불리우는 캐시우드는 팔만 오천 주를 상승 때 팔았습니다. 그녀가 말한 대로 삼천 불 갈 주식을 왜 팔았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투자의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주식은 높이 올라가면 적당히 비중을 조절하여 현금을 보유하고 떨어지면 보유한 현금으로 다시 구매를 하여 적절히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장기 투자하기로 마음먹은 사람은 시장이 오르든지 내리든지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완성하고 로봇택시 사업이 성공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한 톨의 의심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실현해가는 길에는 여러 가지 장애들이 산적해 있고 그것이 일반 투자자들의 생각처럼 오늘 내일 이루어질 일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에이아이에서의 수입보다는 현실적인 에너지 사업 분야의 발전과 자동차의 판매량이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가 놀랄 만큼의 제작 공정의 혁신으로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이버 트럭조차 수익을 내는 구조로 바꿀 만큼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수익성 있는 차를 판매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테슬라는 하이웨이에서 출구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속도를 조금 조절해서 사십오 마일로 줄이면서 안전하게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테슬라가 지금 속도를 줄이면서 램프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로컬 도로로 합류하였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우회전하여 우측으로 붙어서 들어오면 버거킹 주차장입니다. 테슬라는 지금 주차장으로 들어와 주차할 곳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차하는 모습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